오, 장군. 동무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뛰어난 동지야. 동무는 동무의 적에게 참으로 위험한 존재요. 부탁할 것이 하나 있어. 모스크바로 와서 날 만나주게. 직접 감사를 표할 수 있게 말이야.
가시기 전에 이걸 먼저 보셔야 합니다. 오늘 도착했습니다만 서기장이 사망한 경우 전달할 것이라고 되어 있군요.
동무가 이걸 받았다면 지금쯤 나는 죽어 있을 거야. 힘이 점점 빠져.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점점 머리가 돌아가지 않는 것 같아. 유리, 그놈이 날 조종하고 있어. 그리고 유리가 날 살해한 거야. 내가 죽었다면 바로 동무가 최고 지휘관이야. 이 테이프를 널리 배포하게, 그리고 조국을 찾아주게, 러시아의 영광과 정의를 위해.
이제 진실이 밝혀진 것 같습니다. 유리는 모스크바 외곽에 진을 치고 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군의 대다수는 동무가 장악하고 있습니다. 아니, 말하지 마십시오, 사령관 동무. 동무의 말을 엿듣고 있습니다. 이것이 마지막일 것을 대비해서 모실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유리는 우리를 모두 파멸시킬 겁니다. 그를 막아야 돼요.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새로운 건설 전투지휘 개시. 건설합니다.
키롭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Reporting. 키롭 출격. 기동 개시. 경로 설정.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지시 대기 중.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명령 대기. 명령 보고합니다. 이동합니다.
지시 대기 중. 가스 충전 개시. 비행선 준비 완료.
건설 완료.
설정.
새로운 건설 옵션.
동무 명령 대기 중.
건설합니다.
보병 이동합니다. 명령 대기 중.
구조물 점령. 훈련 중.
명령 대기 중. 네. 명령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키롭 출격.
유닛 생산 완료.
기동 개시.
구조물 점령.
완료. 확인.
동무 명 받았습니다. 명령 대기 중. 보고합니다. 명 받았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비행선 준비 완료.
통신이 들어옵니다.
개시.
준비됐습니다. 동. 준비됐습니다. 동.
동무. 네. 네. 연방을 위해.
조심하십시오, 사령관 동무.
동무. 연방을 위해.
유리가 철의 장막을 다시 세웠습니다. 철의 장막의 보호를 받는 부대는 어떤 공격에도 파괴되지 않습니다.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건설 완료. 건물 점령. 새로운 건설 옵션.
준비됐습니다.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
건설 완료.
몽땅 쓸어버리자. Unit reporting. 지시 대기 중. 목표 발견.
건설합니다.
유닛 위치 확인. 준비됐습니다. 동. 적 규모 계산 중. 위치 확인. 목표 발견. 몽땅 쓸어버리자. 목표 발견.
건설 완료.
설정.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적 규모 계산 중. 발견. 몽땅 쓸어버리자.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준비됐습니다. 동. Unit 위치 변경. 몽땅 쓸어버리자. 목표 발견. 목표 발견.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주요 건물 선택. 훈련 중.
지시 대기 중. 몽땅 쓸어버리자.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동. 적 규모 계산 중.
건설 건설 완료.
발견.
유닛 생산 완료. 대기.
예, 동무. 끝장을 내주지.
건설 완료.
준비됐습니다. 목표 발견. 지시 대기 중. 몽땅 쓸어버리자. 적 규모 계산 중. 준비됐습니다. 동. 목표 발견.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변경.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발견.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Unit reporting 변경. 지시 대기 위치 확인. Unit reporting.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훈련 중.
지시 대기 중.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준비됐습니다. 변경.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적 규모 계산 중. 적 규모 계산 중. 위치 확인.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지시 대기 위치 변경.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보병 연방을 위해.
자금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 완료. 훈련 중. 수리 중.
준비됐습니다, 동무.
수리 중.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번개 맞 보겠소. 2000볼트 맛 좀 봐라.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지시 대기 중. 가자.
건설합니다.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예, 동무. 테슬라 보병 출동합니다. 요법 개시.
건설합니다. 대기. 건설합니다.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몽땅 쓸어버리.
건설 완료.
목표 발견. 목표 발견. 목표 발견.
건설 완료.
가자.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건설 완료. 건설 완료. 수리 중. 배치할 수 없습니다.
군수공장 따위로 날 이길 수 있다고 정말로 믿는 건 아니겠지, 응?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준비 완료. 바로 갑니다. 준비 완료.
건설 완료.
바로 갑니다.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위치 변경. 가자. 위치 변경. 가자. 위치 확인. 위치 확인. 위치 확인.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중. 변경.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가자. 가자.
건설 완료.
지시 대기 중. 변경. 위치 변경. 위치 변경. 위치 확인. 가자. 위치 확인.
경고, 철의 장막이 가동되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엔지니어링 설계도 엔지니어링
준비됐습니다, 동무.
테크 빌딩이 점령되었습니다.
이동 검토.
준비됐습니다. 위치 변경.
테크 빌딩이 점령되었습니다. 건설합니다. 수리 중. 건설 완료.
Unit reporting. 위치 변경. 위치 변경. 위치 변경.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확인. 가자. 위치 변경.
건설 완료.
위치 확인. 위치 확인. 가자. 준비됐습니다, 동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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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확인. 위치 변경. 지시 대기. 위치 확인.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지시 대기 확인. 위치 변경. 위치 확인.
건설 완료.
위치 확인. 변경. 가자. 가자. 위치 확인. 위치 변경. 발견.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Unit reporting. 위치 확인. 위치 변경. 가자. 위치 변경. 위치 확인. 가자.
새로운 건설 옵션. 통신이 들어옵니다. 이제 아무도 우리의 뒤통수를 치지는 못할 겁니다, 동무. 사이킥 센서의 설계도를 입수했습니다. 이 장치는 작동 범위 안에 들어오는 군대 움직임을 낱낱이 경보해줄 것입니다. 발 뻗고 잘 수 있게 된 거죠.
정전은 없다.
주요 건물 선택.
Unit reporting. Unit reporting.
건설 완료.
변경. 위치 확인. 위치 변경. 위치 변경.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변경. 가자. 가자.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치 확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가자. 가자. 목표 발견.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Unit report. 위치 변경. 가자.
비행선 이동 개시. 경로 설정. 방향 설정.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가스 충전 완료.
새 집합지 지정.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기록 출격. 기록 출격. 기동 개시. 기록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그래, 키로프를 만들고 있어. 아주 놀라운 일.
수리 중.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비행선 기동 준비 완료. 기동 개시. 설정. 기동 개시.
가스 충전 완료.
건설 완료.
방향 설정.
건설합니다.
가스 충전 완료. 방향 설정.
유닛 생산 완료.
방향 설정. 비행선 준비 완료. 가스 충전 완료. 기동 개시. 가스 충전 방향 완료. 설정. 비행선 준비 완료. 설정. 경로 설정. 기동 개시. 설정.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기록 출격 개시. 비행선 준비 완료. 경로 설정. 경로 설정. 비행선 개시 완료. 설정. 가스 충전 방향 설정. 설정. 경로 설정. 가스 충전 완료. 목표 확인. 경로 설정. 비행선 준비 완료. 출격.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비행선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폭격 준비.
유닛 손실.
비행선 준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가스 충전 완료. 방향 설정.
건설 완료. 배치할 수 없습니다.
비행선 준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목표 접근. 가스 충전 완료. 위치로. 비행선 준비 완료. 기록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유닛 손실.
방향 설정. 기록 출격. 목표 확인. 비행선 준비 완료. 개시. 기동 개시. 기록 출격. 목표 확인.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비행선 준비 완료. 가스 경로 설정. 목표 확인. 기록 출격. 확인. 비행선 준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목표 비행선 준비 완료. 기록 출격. 가스 충전 완료. 가스 충전 완료. 가스 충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경고.
비행선 준비 완료.
철의 장막이 가동되었습니다.
기록 출격. 기록 출격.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기록 출격. 가스 기동 개시. 완료. 폭격 비행선 준비 완료.
접근 중.
기록 출격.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목표 접근 중.
수리 중. 유닛 손실.
가스 충전 완료. 가스 충전 완료.
목표 접근 중.
가스 충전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가스 충전 완료. 가스 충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가스 충전 완료.
폭격 준비.
목표 접근 중. 위치로. 목표 접근 중. 비행선 준비 완료. 가스 충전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유닛 승진. 건설 완료.
어머니 러시아의 핵을 사용해.
동무, 우리의 핵사일로 위치가 간파당한 것 같습니다.
비행선 개시 완료. 개시. 목표 접근 중.
유리가 키로프 고사포를 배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경로 설정.
Unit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수리 중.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비행선 개시 완료. 방향 설정. 기동 개시. 경로 기동 개시. 가스 충전 완료. 방향 설정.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키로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가스 경로 설정. 키로 방향 설정.
건설 완료.
방향 설정.
건설합니다.
가스 기동 개시 완료. 경로 설정. 가스 충전 완료. 목표 확인. 비행선 준비 완료. 목표 확인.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명령 대기 중. 명받았습니다.
구조물 포기, 공습 경보, 적편대 탐지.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키로 출격. 키로 출격. 키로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설정. 목표 확인. 키로 출격. 가스 충전 완료. 키로 출격. 가스 충전 완료. 가스 충전 완료. 경로 설정.
유닛 생산 완료.
목표 확인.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지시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동무.
키로 출격. 가스 충전 완료. 확인.
준비됐습니다, 동무.
건설합니다.
가스 충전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Unit reporting. 지시 대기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목표 접근 중. 키로 출격. 목표 접근 중.
수리 중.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대기. 건설합니다.
가스 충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경로 이동 개시. 폭격 준비. 기록 출격. 폭격 준비.
건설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기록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이동 개시. 가스 충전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공습 경보. 적편대 탐지.
기록 출격.
수리 중.
가스 충전 완료. 가스 충전 완료.
유닛 승진.
비행선 준비 완료. 방향 설정. 기록 경로 설정. 목표 확인. 기록 목표 확인. 기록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출격. 위치로. 가스 방향 설정. 경로 설정. 가스 충전 완료. 가스 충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개시. 가스 방향 완료. 이동 개시.
폭격 준비.
기록
목표 접근 중.
가스 이동 개시. 완료. 기록 출격.
유닛 승진.
기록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기록 이동 개시.
목표 확인.
기록 출격. 가스 방향 완료.
폭격 준비.
비행선 준비 완료. 개시. 기록 출격.
목표 확인.
이동 개시. 기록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가스 충전
목표 확인.
비행선 준비 완료. 방향 설정. 가스 방향 완료.
목표 접근 중.
경고. 철의 장막이 가동되었습니다.
가스 충전 완료. 폭격 준비.
유닛 승진.
설정. 비행선 준비 완료.
폭격 준비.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표적 선택. 경고. 핵미사일이 발사되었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공습 경고. 적편대 탐지.
비행선 준비 완료.
목표 접근 중.
기록 출격.
폭격 준비.
기록 방향 설정.
폭격 위치로.
기록 방향 설정.
목표 접근.
비행선 준비 완료. 설정. 가스 충전 완료.
접근
기록 출격. 가스 충전 완료.
목표 접근 중.
유닛 손실.
기록 출격.
목표 확인.
기록 출격. 경로 설정. 방향 설정. 기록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기동 개시 설정. 가스 기동 개시. 비행선 준비 완료.
위치로.
가스 충전 완료.
목표 확인.
비행선 준비 완료. 방향 설정. 비행선 준비 완료.
유닛 손실.
비행선 준비 완료. 출격. 경로 설정. 비행선 준비 완료.
유닛 손실.
완료. 설정.
유닛 승진.
준비 완료.
접근
경로 설정. 비행선 준비 완료. 가스 충전 완료.
목표 접근 중.
비행선 준비 완료. 가스 충전 방향 설정. 가스 충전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기록 출격. 가스 충전 완료. 기록 출격.
공격 준비.
비행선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기록 비행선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유닛 승진.
비행선 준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목표 접근 중.
가스 기동 개시.
공습 경보. 적편대 탐지.
비행선 준비 완료.
유닛 승진.
접근 중.
수리 중.
기록 출격. 가스 충전 완료. 기록 기동 개시. 기록 출격. 가스 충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비행선 준비 완료.
위치로.
기록 출격. 기록 출격. 가스 충전 완료. 설정.
목표 확인.
유닛 승진.
기록 출격.
공격 위치로.
기록 출격. 경로 설정. 방향
목표 접근 중.
기록 출격.
목표 확인. 공격 준비.
기록 출격. 비행선 준비 완료. 기록 출격. 방향 설정. 기동 개시. 경로 설정. 기동 개시. 기동 개시. 경로 설정. 방향 설정. 가스 기동 개시. 경로 설정. 가스 기동 개시.
지시 대기 중. 가자.
수리 중. 공습 경보. 적편대 탐지.
기동 개시. 경로 설정. 방향 설정. 방향 설정. 방향 설정.
지시 대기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수리 중.
Unit reporting.
건설합니다.
가스 충전 기동 개시. 기동 개시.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위치 확인. 가자. 위치 변경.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지시 대기 확인. 변경. 준비됐습니다. 동. 유닛 위치 변경. 위치 확인. 적 규모 계산 중.
건설 완료. 배치할 수 없습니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표적 선택. 경고. 핵미사일이 발사되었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위치 변경. 가자.
유닛 공습 경보. 적함대 탐지. 미션 성공.